자, 이제 얘기를 넘어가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오이디푸스입니다.
음.
이름이 발이 부은 자라는 뜻이라고.
네.
원래 테베에서도 또 신탁을 받기를 테베를 멸망시키는 것보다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랑 결혼한 뭐 굉장히 황당한 이 신탁을 받았기 때문에 왕이
음. 음.
자기 애기 아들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서 내다 버렸는데 죽이라고 했는데 그거를 죽이라는 명령을 받았던 역시 부하가 차마 죽이지는 못하고 매번 이렇게 문제가 생기지만 그 아이를 한쪽 다리를 묶어가지고 그냥 늑대밥이 되거나 뭐 그건 네 운명이고 하면서 자기는 책임 회피도 되고 하니까 그걸 어쨌든 모면하려고 나무에다 걸어놓고 갔는데 거기서 매달려가지고 한참 울다가 이제 묶였던 발이 부어 있었고 지나가던 목동이 구해서 발이 부었었던 아이라는 뜻으로 오이디푸스라고 불렀던 어떤 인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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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테베는 되게 스토리가 많은, 그러니까 항상 뭔가 자연재해나 사람들의 비극이 많이 나오는 그런 도시예요, 이상하게.
음. 네. 네.
근데 그 테베에 어느 요 테베와 이제 오이디푸스 사는 지금 그 주변에 있었던 시골이었었는데 흉년에 막 뭐 굉장히 안 좋은 일들이 생기니까 왕한테 가서 도와주러 누군가는 가야 된다.
음. 네. 예. 예. 음. 네. 음.
그래서 청년 오이디푸스가 그러면은 자기 아버지인 줄은 모르고 친부인 줄은 모르고 아버지를 만나러 가겠다, 아니, 그러니까 왕을 만나러 가겠다고 여행을 떠나는 데서 이제 얘기가 시작이 됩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가고 있는 도중에 중간에 조그만한 길에서 그 마차를 만나요.
네.
근데 이 마차에 타고 있는 게 굉장히 귀한 신분의 뭔가 부잣집 같은데 마차를 끌고 왔던 마부가 이 서로 약간 이제 좁은 비탈길에서 만났다고 오이디푸스를 때리면서 모욕을 하죠.
음. 음. 예.
비키라고.
네.
그랬더니 그 혈기에 그 마부하고 싸우고 막 서로 밀고 당기고 하다가 마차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마부와 그 마차 안에 타고 있었던 자기는 몰랐지만 자기 아버지가 사망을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음. 네. 그쵸. 음.
그런데 저런 놈들은 죽어도 싸 하고 얘기를 하고는 그냥 넘어가죠.
음.
그 산을. 넘어가다가 테베에서 지금 현재 흉년에 뭐 전염병에 이런 것도 문제지만 사람들 잡아먹는 걸로 유명했던 괴물이 하나가 등장을 해요. 그게 옛날에 그리스 도자기에도 나오고 앵그르 그림에서도 나오는데 몸은 사람의 머리고 목 아래 이제 가슴까지 사람의 몸이라고 보통 화가들이 그릴 때도 있는데 원래 신화에서는 가슴이 여성으로 있고 그러진 않아요.
네. 네. 음.
이 몸은 사자 몸이고 날개가 달려 있고 그리고 사악한 존재인 스핑크스가 사람한테 수수께끼를 내고 맞추지 못하면 잡아먹는다.
선생님, 근데 이 스핑크스하고 이집트하고 연관 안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핑크스가 이집트에서는 신의 다른 대리자이기도 하고 신 자체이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네. 네. 어.
신성한 지혜를 가진 존재.
음, 음,
그래서 그 피라미드 옆에서 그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고 어떤 다 나중에 만들어진 피라미드들도 항상 스핑크스가 필수적으로 옆에 설치가 됐었는데 그리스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뭐 어떤 조형 예술에 대한 감각은 빌려왔을지 몰라도 내용을 다 가지고 오진 않은 거죠.
음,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리스
아, 단어만 몇 개 가져.
사람들은 스핑크스가 이상하게 생겼으니까 악역으로 그냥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여긴 완전히 다른 이집트의 스핑크스와
얘도 약간 스핑크스가 약간 빰무빠딸이잖아요. 응, 응.
그쪽 그렇죠. 예. 그래서 이쪽이랑 저쪽이랑 약간 성격이 다른데 그리스의 스핑크스는 좀 사람을 함정에 빠뜨려서 괴롭히는 괴물로서 얘기가 됩니다.
음, 음, 음. 남자만 괴롭힐 것 같아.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laughs> 그래서 유명한 수수께끼 얘기가 여기에서 이제 나오죠.
<laughs> 예, 누구나 다 아는.
나오는 게 누구나 다 아는, 이젠 누구나 다 아는 수수께끼를 지나가던 나그네한테 냈다고 그러는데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 때는 세 발로 걷는 게 누구냐?
응, 예, 예, 네, 네, 네,
그럼 오디푸스는 그걸 쉽게 맞췄고요.
네.
사람이잖아. 그러면서 맞췄고
그 이전에는 그걸 못 맞춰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고.
죽었다고, 예, 잡아먹혔고 그랬는데 스핑크스가 거기에 실망을 해서 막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오디푸스가 잡아 죽였다고 보통은 나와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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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는 얘기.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도 되고 뭐 잡아 죽였다도 되고 나오는데 저는 이제 재밌는 게 미술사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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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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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팜므파탈이라는 개념이 있다고. 19세기 때 그 팜므파탈은 여자이면서도 괴물 같은 뭔가 매혹과 치명적으로 위험한 뭐 이런 게 다 섞여 있는 거라서 이 스핑크스 에피소드가 자주 써지는 거예요, 그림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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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페라에도 많이 나와요.
오페라에도 나오고. 예.
오페라에도 나가 그 누군가 그 질문한 적이 있어요. 왜 갑자기 스핑크스가 튀어나오냐고. 예, 예.
예. 그래서 폰스토크라는 독일 화가가 그렸던 그림은요, 사실은 이런 내용이 아닌데, 예, 스핑크스하고
음, 그렇죠. 이게 제일 유명하죠. 예, 예. 이게 낭만주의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상징주의, 낭만주의 보통 이런 데 나오는, 예, 그런 데다 약간 성적인 코드를 담고 있는 거 뭐 이렇게 돼서요.
지나치게 극화된 거. 예, 예, 예,
그리고 뭐 폰스토크를 비롯해서 뭐 심볼리즘 작가들은 스핑크스를 굉장히 좀 에로틱하고 위험하고 뭔가 끌리도록 그려놓는데,
예. 왜 낭만주의는 그렇게 빰바트를 다 좋아했어요?
여자들이 제대로 생긴 여자가 없어 전부.
<laughs> 음, 음.
<laughs> 낭만주의는 그죠? 예, 예, 예.
근데 저는 그게 두 가지 걸로 봐요. 왜냐하면 첫 번째 거는 낭만주의 시대가 프랑스 혁명 이후에 이제 나오는 건데, 혁명 이후에 시민들의 어떤 범위가 넓어지는 동안에 여성들이 자기 권리를 찾기 시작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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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서 여성들이 사회운동을 하겠다고 나오고 대들고 그러니까
음. 아, 옛날에 순했던 여자가 더 이상 아니니까.
예, 이제 무서워졌는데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럴 수 있겠다. 그러면 프랑스의 혁명하고도 연관이 많다, 그쵸?
그럼요.
팜므파탈.
예. 왜 그래서 1800년대 초반부터 이게 서서히 여성들이 뭐 시위에는 또 아니면 수비를 하는 전쟁에 참가를 하고 뭐 전쟁으로 남자들이 다 갔으면은 그 남아있는 일들, 남자들이 여태까지 했던 일들을 여성들이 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서 여성들의 권리에 대한 요구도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여성들이 사회에 진출을 하게 되니까 이제 그들을 무서워하거나 존중하거나.
음, 음, 음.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예.
그 남자들의 영역을 침범하니까 빰무빠딸이 될 수 있겠다.
그쵸.
옛날엔 전부 다 지네들이 가졌는데 여자들이 야금야금 침범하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들어오게 되는 거를.
예. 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부정적으로 보면서 생각하는 팜므파탈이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거를 여자들이 정말 더 매혹적으로 자기 주장을 한다고 팜므파탈이 있고 그런 건데, 예술가들은 아마 그 중간 어디에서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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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빰빠빠딸의 그 요소가 일단 이뻐야 되잖아요.
그래서
치명적으로.
네.
그 빠딸이 아마 치명적으로 이쁘다, 크리티컬하게 이뻐라 빠딸.
예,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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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남자의 운명을 그냥 망가뜨려야 되고.
그렇죠.
그다음에 세 번째 약간 똑똑해야 되지 않아요? 뭐 이쁘고 안 똑똑해가 남자 운명은 못 망치잖아.
<laughs> 그렇죠.
이쁘고 착하기만 해가지고 남자 운명은 못 망치잖아.
그렇죠. 남자한테 도움이 되겠지, 예쁘고 착하면. 예.
<laughs> 이쁘고 똑똑한데 남자가 잘못 건드리면은 인생이 망가지는.
하여튼 예. 예. 그래서 그런 존재로 스핑크스가 갑자기 나타날 때가 예술사 속에서는 좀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여튼 오이디푸스 이야기 속에서는 스핑크스는 그런 수수께끼를 내다가 오이디푸스한테 잡혀서 그냥 죽는.
음, 네.
그런데 이 구스타프 모로의 그림에서도 뭔가 조금 눈빛도 그렇고 약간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묘한.
음, 음. 잡아먹을 것 같이 안 생겼어.
그쵸. 예. 되게 유혹할 것 같이 생긴.
<laughs> 어떻게 잡아먹어, 저 눈빛으로.
예. 그래서 이런 그림들이 그려졌던 게 19세기의 낭만주의나 아니면 상징주의 시대 때 나타났던, 예, 그런 흐름이었다고 할 수 있고요.
음, 음. 아, 맞아. 상징주의 봐야 돼. 네, 네.
일단 오이디푸스가 스핑크스를 죽이고 나니까 그것만으로도 영웅이 됐어요.
음. 그쵸.
예, 그래서 테베 사람들이 와 하고 영웅을 맞이한다 그랬는데, 한편에서는 왕이 실종이 됐으니까.
예, 나라를 구해가지고, 예. 음, 음.
예, 그래서 찾아보니 왕은 그 마차와 함께 절벽에 떨어져 죽었다.
그러네. 마차에서 떨어졌으니까. 음.
그래서
당분간은 모르죠. 사람들은 모르죠. 아들이 죽은 거.
그쵸.
나중에 그 주술사인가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젊은 청년이 이 우리의 원수를 없애고 그 큰 우환을 덜어줬으니까 얘를 어떻게든지 리스펙 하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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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왕비는 아직 멀쩡하게 저렇게 있으니까 왕비하고 결혼을 시켜가지고 나라를 안정되게 하자 그랬는데 도대체 누가 결정한지 모르겠지만 예, 아무리 나이 차이가 적다 그래도 17, 18세 정도 나는 왕비한테 결혼, 그러니까 남편을 잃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처음 보는 남자애랑 결혼시켜서 왕과 왕비로 만들었다.
예. 아, 그니까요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그런가요? 유산 상속 때문에? 여자는 유산을 상속을 못 받으니까 남자 하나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아들이 없어 뭐 그런 건가?
그거를 네. 근데 그게 저희들 기준에서 이해를 하려고 그러는 건데 이건 사실 이해가 안 되는 에피소드기는 해요.
예. 맞아요.
예.
<laughs> 갖다 끼워 맞추는 거지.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오이디푸스가 갑자기 어쨌든 왕이 됩니다.
예.
그리고는 이오카스테라 그러죠.
네.
이오카스테가 그 왕비, 자기 엄마이자 아내가 돼버린 사이에서 자식들이 넷이 태어나죠.
예. 예, 예, 예.
아들 둘, 딸 둘.
제대로 나올까 유전적으로.
근데 이집트에서도 계속해서 근친 간의 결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하긴 클레오파트라도 그랬네.
그래서 또 잘 다스렸다고 해요.
예.
그 처음에는.
잘 다스릴 것 같아요.
예, 똑똑하고.
근데 하늘이 안 도와주죠?
그렇죠. 그래서 테베가 그때 잠깐 아까 처음 시작했던 가뭄 전염병 이 우한에서 약간 벗어났다가 다시 그게 시작이 되니까 이건 또 왜 이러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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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는 신탁에다 물어봤더니 신탁에서 도저히 말 못하겠다.
음,
그러니 너 가짜라서 말 못하는 거냐고 이 오이디푸스가 아주 각오하고 무슨 얘기인지 하라 그랬더니 이쪽에서 얘기하기를 왕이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랑 결혼한 놈이어서 그렇다.
음, 음, 예, 예, 예.
끔찍하죠. 예.
그러니까 안 가르쳐 주려고 할 때 붙여보면 안 돼.
예.
그냥 거기서 그냥 스탑 시켜야지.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오이디푸스의 책임도 아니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운명이 너무 가혹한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쫓겨나게 되죠.
음.
스스로 자기가 눈이 있어도 알아보지 못했고, 예, 자기가 눈을 찔러서 장님이 되죠.
자기가 눈을 찌르죠. 예, 예, 예.
그래서 눈이 있어도 알아보지 못했고 하는 얘기를.
아 근데 그 예를 들어서 그 저기 뭐야 뭔가 잘못했을 때 뭔가 가혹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얘는 뭐 지은 죄도 없이 당하니까.
네. 그렇죠. 더군다나 일을 잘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이오카스테도 자살을 하죠.
예, 예, 똑똑하고 잘생기고. 근데 얘는 세 번을 그러잖아요. 아빠를 죽이게 만들고 엄마랑 결혼하게 하고 그걸 듣고 지 눈도 찌르고 너무 가혹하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너무 가혹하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연극을 보면서는 와, 정말 이거는 하고 말을 못했었다고 그때도 공포스러워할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인간은 무력할까 뭐 이러고, 그리고 이 안에서 지금까지는 잘 보살펴주고 다스림을 받았던 테베 사람들이 얼마나 거기에 막 또 비난을 하고 그랬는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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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비난도 할 자격도 없어.
그럼요.
예.
<laughs> 그리고 또 이오카스테도 뭔 죄일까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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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자살을 했고.
근데 이거 사실에 기반한 거죠?
이거는 전설이긴 한데 이런 일이 있었을까를 그게 정말 없었다고 보기 힘든.
전혀 없다고 말하기는 힘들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사실은 그 소포클레스의 그 극작가, 비극의 작가 소포클레스의 비극 중에서 1부가 오이디푸스지만 2부에 해당을 하는 안티고네 얘기가 이제 나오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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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안티고네, 예, 예, 예.
왜냐하면은 오이디푸스가 낳았던 4명의 자식 중에 큰딸 안티고네만 아버지를 옆에서 모시고 같이 성을 떠납니다.
음, 예, 예, 예. 아빠를, 네.
그리고 이 통치는 그 예전 왕의 동생이죠.
그럼 자기 삼촌이네?
이오카스테.
예, 이오카스테는 삼촌이네.
예, 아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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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크레온이 맡게 돼요. 그래서 크레온이 이 통치를 하고 원래 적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오이디푸스의 왕자 둘한테 걔들이 아직 어리니까 자기가 대신 다스리겠다.
네, 음, 네, 음,
섭정 정치를 시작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그 섭정 정치를 하는 동안에는 이 가족들이 이 어떻게 보면은 안 들어오다가 주제 사람들의 주제에 안 들어있다가 오이디푸스가 저렇게 방랑을 하고 사람들한테 돌을 맞으면서 자기가 뭐라 그럴까요?
음, 네, 네,
이거를 사람들한테 비웃음을 사고 돌을 맞고 자기 죄를 죄값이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감내하고 다니다가 죽죠.
음, 네, 네,
그리고 나서 안티고네가 다시 돌아왔더니 이 크레온은 계속해서 이거를 잡고 있고, 그리고 아들이었던 에테오클레스하고 폴리네이케스 이렇게 둘이서는 이 누가 통치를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태가 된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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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크레온이 머리를 써서 이 둘을 이간질해서 둘 다 죽이도록 만들겠다고.
네, 음. 저주는 끝나지 않는구나.
네. <laughs> 분할 통치를 하라 그러죠.
네,
둘 다 자격이 있는 걸 봐야 되겠으니까 몇 달씩 몇 달씩 해서 누가 다스릴지 보자 했다는데, 처음에 받았던 아들이 물려주지 않겠다고 자기가 그냥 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둘이서 전쟁을 하게 될 때에 이게 둘 다한테다가 독을 발라놨다 그래요.
태배를 또 분할해. 아, 예, 음, 예, 예, 네,
칼에 결투를 하면서.
예, 예, 예,
그래서 둘 다 칼에 상처를 입고 둘 다 죽게 됐죠. 그랬는데 나중에 이 왕위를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가 탈환을 하려고
음,
그거를 반란을 일으켰던 아들이 그게 이제 폴리네우케스예요.
예, 예, 예,
반란 일으켰던 아들이 외부 세력을 끌어들였다는 빌미로 크레온이 어쨌든 아들 둘은 죽었으니까 둘 다 자기가 다시 왕이 됐고 두 죽은 아들들 중에서 오이디푸스 아들들 중에서 폴리네우케스는 적들을 내통시켜가지고 왕위 찬탈하려고 했으니까 쟤는 배반자고 국가에.
예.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저 시신은 까마귀 밥이 되게 바깥에다 놔두겠다.
네.
그래서 아무도 손대지 마라. 여기에 안티고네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남자 형제가 한 명은 장례를 성대하게 치러줬다 하지만 한 명은 까마귀 밥이 돼가지고 저렇게 떨어져 나가 있을 때 과연 아무도 저렇게 그냥 놔둬야 될 것이냐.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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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안티고네랑 이스메네 딸이고 그리고 에테오클레스하고 폴리니케 이렇게 있을 때 폴리니케의 문제였었거든요.
예, 음, 네, 네,
그래서 그 폴리니케의 시신이 버려져 있는 것을 안티고네는 가서 수습을 하겠다 나는.
음, 네,
그건 크레온의 명령일 뿐 내가 이렇게 가는 건 인간의 도리가 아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이스메네는 지금 우리가 이러다가 몰살을 당하는데 그게 과연 죽은 우리 부모님들이 기뻐하실까?
네.
그리고 그게 과연 뭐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잠깐만, 이 가게도 보니까
네.
엄마가 또 결혼해요, 삼촌하고?
아니에요. 삼촌하고 그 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 남매 사이라고 이야기를.
아, 아, 그렇구나.
예. 요건 이제 이상하게 그려졌습니다.
음, 음, 아, 그치.
하여튼
아무리 좀 세 번은 넘어야죠. <laughs>
그 이스메네하고 안티고네 사이의 서로의 대화가 이 안티고네라는 연극에서 첫 번째 핵심으로 나와요.
예, 예.
그래서
아, 안티고네가 참 중요하네, 그러고 보니까.
그쵸.
예.
그러면서 자기의 운명을 뭐라고 한 번도 불평하지는 않는데 그 운명에 맞서서 처음에는 아버지를 모시고 그 다음에는 자기 그 형제를 저렇게 수습을 해야 될 때 이게 왜 이런 법을 크레온이 냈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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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핑계를 대서 뭔가 자기 말을 안 듣는 사람을 다 죽이겠다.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안티고네가 딱 걸린 건데 알면서 걸리는 거.
음, 음.
이게 사실은 그리스 신화에서 비극들의 대체로 공통적인 거예요.
아, 그 걔네들은 그 딱 법칙이 있어요.
예, 내가 이거를 선택함에 이게 나한테 치명적이고 분명히 내가 비극으로 끝나지만 인간으로서 어쩔 수 없이 이 선택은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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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거죠. 과연 저렇게 내버려둔 형제를 내가 살기 위해서 외면을 하게 될 때 그게 내가 인간으로서 삶이라고 할 수 있느냐 이건데 실제로 시신을 수습을 하고 바로 체포가 됩니다.
음, 네, 네.
연극에서도 이게 굉장히 자세하게 나오고요.
음,
그런데 항상 이 운명이라는 게 희한해서 크레온도 지금 왕이 된 이 함정을 전부 준비했던 크레온도 아들이 있어요.
음, 네, 네.
해몬이라고. 그 아들이 또 안티고네를 좋아하죠.
<laughs>
그래서 안티고네는 소포클레스가 안 쓸 수, 기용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네, 굉장한 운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질문이 갑자기 하나 생겼어요.
네.
그 그리스든 어디든 간에 그게 뭐 이렇게 그 어떤 사상인지 모르겠지만 남자 형제들은 맨날 싸우는데 여자 형제들은 그걸 맨날 감싸 안는 여자는 그쵸?
네. 그쵸.
지네들은 맨날 특히 왕족에서 아버지가 왕이면 남자들은 지네들은 맨날 싸우는데 그 중간에 여자만 막 어떻게 고뇌하고 아 이게 원단이 원류네요.
네네, 맞아요. 네. 피 튀어지게 싸우고. 예. 예. 거의 그런죠.
원류네요. 이게 이제 계속 내려가면서 그런 일이 많잖아요. 뭐 영국 이야기다 뭐 어디다가
근데 재밌는 게, 예, 재밌는 게 지금 박사님 말씀대로 그렇게 가는데 지금 저희들은 여성이 참 더 현명하고 뭔가 감싸는 포용을 보여주는 걸로 느껴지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예.
시대가 그러니까.
요즘 엊그제 무슨 연예인이 나가 선생님하고 옛날에 사회 한 연예인이 여자는 남자보다 두 단계가 높은 동물이라고.
예, 예. 예.
<laughs> 그 누구였죠?
<laughs>
선생님하고 옛날에 막 많이 하던 방송하던 여행 뭐 저기 하는 아 맞아요.
어. 아, 김태훈 씨, 예, 김태훈 씨, 예, 예, 예.
김태형 씨. 내가 그분은 왜 이름을 못 외우지? 그래서 와, 두 단계가 높은 동물이라고. <laughs>
<laughs> 근데 예, 그거를 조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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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스 시대의 사람들은 그 아들들 형태 성격에 더 맞아 있어요.
아,
여성들이 하고 있는 그 역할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사실은 남자들이 하고 있는 그 이제 쟁탈 어떤 권력이나 진취적으로 내 거를 찾아야 되는 거에서는 절대 양보 없이 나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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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안티고네는 아까 레잉턴 그림에서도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예, 남자같이 그려요.
아, 레이튼 진짜 남자 같다 진짜. 에이, 얼굴도 사각이고.
그렇죠. 이게
제가 좋아하는 여자도 사각, 그 그리스 여자도 전형적인 사각 얼굴이었어요.
아, 그러셨나요?
예, 예. 그 여자.
네. 그리고 이게 그 폴리니케스, 그러니까 폴리니케를 수습하는 안티고네 이 조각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메트로폴리탄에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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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자기의 형제의 시신을 수습하고 크레온한테 체포가 된 다음에 감옥에 갇히죠.
음. 네. 안티고네가?
예. 그리고 나서 해몬이 계속해서 탈출을 시키려고 그래요.
음. 그럼 지 아버지 아, 음, 음,
자기가 사랑하니까 아버지를 거역하고 탈출을 시키려고 하는데 이 크레온은 절대로 그럴 마음이 없고 이 집안을 몰살시키면 이제 내 거다.
음, 음.
이스메네는 별로 이제 의견도 별로 없는 여자이니까 예, 얘만 죽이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너무했어. 음.
<laughs> 그게 참 안티고네가 여기에서 또 도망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쵸.
안티고네는 엄마 안 닮고 아빠 닮았네. 똑똑한 게.
예. 근데 그 자기가 도망을 가지 않고 거기에서 또 자기가 여기에서 도망을 가는 게 과연 옳은 거냐, 내가 한 일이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음. 남아서 정리정돈으로 끝까지. <laughs>
그래서 죽기까지 해요. 근데 해몬이 그거를 보고 어떻게든지 살려주려고 자기가 그 저기 로미오 줄리엣에 나오듯이 뭐 그런 걸 준비했다가, 그러니까 거의 셰익스피어가 지금 여기 나오는 것들을 응용을 해서 한 건데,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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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칼에 독 묻히는 것도 햄릿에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대로 이제 안티고네를 탈출시키려고 그러다가 실패를 하고 해몬도 자살을 하는 걸로 끝이 나죠.
음, 음. 아, 해몬 자살해요?
네, 그래서 그 권력을 탐했던 크레온만 남습니다. 여긴 다 죽고.
그래요, 크레파스. <laughs> 안티고네는 이름이 계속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네네.
스페인에. 그러니까 그 안티고네 어원이 그쪽이에요?
아마도 그리스 신화에서 안티고네는 인기가 되게 좋은 쪽인 것 같아요.
어, 음, 이름이
예.
그게 오리진인지 모르겠지만 밑에 안티고네는 정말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뭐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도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는 그 사건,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랑 결혼해서 애를 낳고 가정을 만들었다, 이 사건 때문에 프로이드가 뭐 그 개념을 갖다 붙여놨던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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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렉트라 컴플렉스가 확실히 디지네 오이디푸스에.
예, 운명적으로 뒤지죠.
그게 그냥 할 수 없이 맞춰서 나온 다 그거 다는 것 같아요.
음.
대척점으로 나온 정말 비극이다 오이디푸스.
그런데 네, 근데 그 지금은 그 컴플렉스들을 오히려 잘 안 쓰잖아요.
음.
지금은.
우리 그 대학교 1학년 심리학 프로이드는 뭐 리비도하고 할 때는 했는데 요즘은 어떠는지 모르겠어요.
네네네. 네. 요즘은 프로이드를 예전처럼 많이 안 다루는 것 같기는 해요.
요즘 철학은 또 많이 바뀌어가지고 행복론이고 옛날에는 자기 연구인데 요즘에는 타자에 대한 관계도 많이 하고.
많이 바뀌었어요. 네네. 네네. 관계, 뭐 그리고 이 교육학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 지금은 어떤 아이들을 가르칠 때 이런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뭐 이런 얘기는 아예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배울 때는 뭐든지 우리는 항상 그 기본을 탄탄하게 하고 하는데 요즘 교육은 그런 옛날 기본 같은 거는 그냥 뛰어넘고 공부를 저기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쉽게 이제 이런 소리 잘하잖아요. 그것도 모르냐고 젊은 애들한테 하는데 사실 그것도 몰라도 되는데 우리는 꼭 알아야 되는 줄 알고 너는 그것도 모르냐고.
예. 어쨌든 이게 저희들이 지금 말씀을 드린 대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엘렉트라 콤플렉스는 이런 그리스 신화의 비극적인 결정이나 운명들을 바탕으로 생겨났던 용어인데, 지금은 그 용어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음, 음, 음. 그쵸. 그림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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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이제 저희들이 그 여기에 파생돼 있던 그림들을 볼 수 있고, 두 번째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엘렉트라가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해야 되는 인간의 비극, 안티고네 역시 자기가 인간으로서, 그러니까 계속 하는 질문이에요.
음, 음. 네, 네.
그게 그리스에서 이런 설정들을 만들어 놓는 게 어떤 분들은 너무 억지스럽고 너무 한 사람한테 비극을 몰입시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도 하시는데, 더 중요한 것은 제가 보기에는 인간으로 정말 인간다운 결정을 할 때 인간으로 부를 수 있다는 요 태도가 그리스 신화에서 이미 많은 부분 그 설정을 사람들이 철학적으로 또 굉장히 심도 있게 고민하고 그 결과로 예술작품을 만들어낸 거야.
음,
그래서 안티고네를 볼 때마다 사실은 저게 어떤 운명의 결연하게 맞서는, 그게 여성으로서도 그렇고 형제로서도 그렇고 또 공주로서도 그렇고 모든 것들에 자기 딸려지는 조건에 외면하지 않고 맞서는 그런 존재로서 여전사의 레잉턴 이미지도 맞다고 봅니다.
음, 음. 약간 오디세우스 느낌 나네요.
그렇죠.
인생의 그 아모르 파티, <laughs> 인생에 맞서고 도전하고, 예, 약간 오디세우스 느낌 나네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여성 오디세우스.
음.
안티고네는 선생님 덕분에 많이 알아갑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그 비극이라는 것이 지금으로 봐서는 뭐 오케스트라 역할을 했었던 사람이나 뭐 아니면은 극장에 대한 걸로 약간 파편적인 관심들이 있고, 비극에 나오는 내용은 너무 억지스럽게 비극을 막 인간의 운명을 꼬아놓지 않았나?
예, 저는 잘 몰랐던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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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얘기도 하시는데, 더 중요한 것은 문학작품에 있는 설정이라기보다 그 설정에 대해서 우리가 그 인간을 이해할 수 있는 제일 마지막 순간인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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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안티고네의 고민, 엘렉트라의 고민, 그리고 인간의 비극을 맞이해야 하는 자세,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재밌었어요.
네.
안티고네는 정말 선생님 아니었으면 못 짚고 넘어갈 뻔했네요.
네.
네.